이모가 한 일주일 전에 갑자기 배가 아파가지고 엄마한테 전화를 했는데 119 불러서 뭐 병원을 갔는데 받아주는 병원이 없어가지고 여기 대전 터미널 앞에 한국병원이라는 곳에서 긴급 수술을 했는데 소장이랑 내장이 다 썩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아팠는데 이모가 그냥 진통제만 먹고 견디셨던 것 같아요.
6층입니다.
엄마,
응, 응, 응.
아이고, 이거 괜찮으세요? 나아졌어?
그랬어.
잘 됐대?
어.
잘 됐대?
거기 나갈 수 있어.
네.
기저귀가.
아, 그래? 알았어.
거기 의자에 앉아있어서.
기저귀 갈아야 된다 그러네. 아유, 거동을 못 하시나 보네. 여러분, 카드 쓰면 최대 20만원 현금 캐시백 가능 알고 계셨나요? 아정당 홈페이지에서 1분이면 신청 가능합니다. 약정 끝난 인터넷 TV 최대 48만원, 정수기 최대 30만원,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50만원까지. 가만히 두면 한 푼도 못 받고 손해지만 전화 한 통이면 최대 128만원 지원 가능. 약정 끝나는 3년마다 꼬박꼬박 나라에서 정한 지원금을 현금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설치 당일 현금으로 입금되니 안 할 이유가 없죠. 아정당이 가장 좋은 게 365일 24시간 무료 상담도 가능하고 전국 가입자 수 1위로 가입 수당이 제일 많아서 다른 데보다 혜택이 적으면 차액의 120%를 보장해주는 제도까지 있다는 거죠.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은 이사 청소도 유명하죠. 인터넷 정수기 이사 청소 카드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이모부는 이제 몇 년 전에 돌아가셨고, 지금 사촌동생 저랑 한 살 차이 딸이 있는데 딸은 이제 시집 가가지고 이제 당진에서 애들 키우고 있는데 이모가 혼자 계셨거든요, 대전에. 근데 좀 아이러니하게 지난주 월요일날 엄마가 내려왔을 때도 이모가 그런 말이 없었거든요. 그 영상에서 봤듯이 이모랑 같이 밥도 잘 먹었고. 엄마가
먹잖아. 이거는 이거 끓여서 먹어야 돼.
왜 저기 소화가 안 되죠?
체해가지고 다 살아났어.
뭐 드시고?
이모수.
근데 그때 소화가 잘 안 되신다고 해가지고 그냥 숭늉에다가 그렇게 먹고 하셨는데 그 다다음 날 갑자기 배 아프다고 이모가 엄마한테 전화해서 엄마가 부랴부랴 내려와서 119 불러서 병원에 왔더니 빨리 수술해야 된다 그래서 소장이랑 대장을 뭐 잘라내신 것 같아요. 그 정확한 병명은 모르겠는데 거의 거동이 힘드신 것 같네. 엄마는 지금 이모 때문에 서울에서 대전 막 이틀에 한 번씩 왔다 갔다 하시는데 식사도 잘 못 하시는 것 같고.
잘 먹어.
네, 어떻게 식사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지금? 밥은 어때요? 병원 밥? 이모.
죽 나왔는데 오늘 죽 나왔는데 하나도 안 먹었어.
아, 당분간 죽 먹어야 돼?
응. 먹어야 창자가 운동할 텐데.
아니 그렇게 통증이 있으셨는데 왜 진통제만 먹고.
말도 못해. 아파. 진통제 맞고, 두통 주사 맞고.
엄마 여기서 자는 거야?
응. 어디자.
아이고. 잠은 잘 와.
아유, 뭘 잘 와. 그냥 안 와.
간호사들 왔다 갔다 하는 때마다 깨지? 뭐 퇴원은 언제쯤 얘기해요?
아유,
당분간은 안 돼?
일어나서 걸어다니고 장이 이제 제대로 앉아야지. 태어나지.
한 달 정도 걸려? 엄마도 그냥 여기서 그냥 병원 밥 하나 더 시켜서 먹는 거야?
어제 저녁에 먹고, 아유, 몸 안 넘어갈 것 같아서 취소시키고.
맛이 없어요?
반찬이 맛이 없어. 이쪽 걸 뽑아, 이쪽 거.
이쪽 걸 뽑는 거예요, 이모. 이걸. 그거 먹고 거기다 꼽으면 돼. 밥 먹고 올게요. 엄마 밥 먹이고. 그러니까. 응.
이 옆에 원양 불고기 집에 가서 돼지갈비인가 그거 구워가지고 나오는 거 있어. 그거 먹었는데 맛대가리도 없던데.
그래?
아니, 너는 발가락 아프다며 그걸 또 신고 다녀.
쓰레빠?
어.
어? 엄마도 그 쓰레빠네?
아, 나는 병원에서 쓰레빠를 안 갖고 왔으니까 할 수 없이 이걸 산 거지. 병원에서 신으려고.
커플 쓰레빠네.
그리고 구독자들이 막 뭐라 하잖아. 미련하다고. 어? 여행 가는 사람이 그런 거 신고 간다고 뭐라 하잖아.
사장님 식사 돼요?
사장님 혹시 뭐 하나는 제육으로 시켜도 돼요? 그 하나는 제육보리밥, 하나는 그냥 보리밥. 엄마 고기 좀 먹어야지.
이거 어제 먹었다니까.
아니 그러면 지금 며칠에 한 번씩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일주일에
일주일에 두 번?
한 번.
한 번? 그 올라가서 아빠 반찬 해주고 내려오고? 얼마 있다 태어난대.
아직 모른다고.
빨리 간병인을 쓰던가 해야지.
간병을 15만 원씩 어떻게 써.
어?
15만 원씩 주고.
하루에 15만 원이야?
응.
뭐 보험 같은 거 들어오는 거 없대?
실비는 있지, 병원은.
근데 간병인 되는 건 없고?
간병인 나온 지 얼마 안 됐잖아, 간병인 되잖아.
이거는 뭐야? 감자. 아, 이거 무 담아놨어.
응, 조금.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이, 한 숟갈 줘봐.
못 먹어.
나 이거 먹을게.
완전 양다.
참기름. 아이. 에? 보리밥은 금방 배 꺼진다고. 근데 아빠가 뭐라 안 해? 왔다 갔다 하니까.
아니, 뭘 뭐래. 할 수 없지.
맛있네. 새마을로 한 2시간 걸리지.
누구랑 똑같아.
119 불렀는데 병원들이 다 거부했어.
아니, 이러고 불렀는데 그 사람들이 전화해보잖아. 어디로 갈 건지, 받아줄 건지, 이러한 환자가 있는데 받아줄 건지.
어.
이렇게 전화하니까 다른 데는 안 됐나 보지. 그러니까 이러는 거지.
아직도 의사들이 없어?
응.
그래도 병원 받아서 줘서 다행이네.
응?
받아줘서 다행이야. <clears throat>
조금만 늦었으면 죽었어.
터져가지고 위험했다고? 조금만 늦었으면? 근데 그 이름이 뭐야? 병명이?
장 무슨 파열을 입으라.
장파열? 오늘 첫 끼야? 오늘 첫 끼야? 2시인데? 아이고. 나 엄마가 병 나갔다. 엄마 눈엔 아직도 애기 같아?
아니, 늙었어.
내가 늙었다고? 피부 어때 이제?
뭐 좀 바르고 다녀, 이렇게 번질번질하게. 아니, 스킨오일 안 바르냐고.
발라.
근데 왜 그렇게 피부가 그러냐. 어렸을 때는 얼마나 피부가 좋았었는데.
왜 이렇게 푸석푸석하냐고?
응.
피부가? 엄마 피부 닮아서 그래.
응?
엄마 피부 닮아서 그래.
내가 피부가 얼마나 좋았었는데. 나이 먹어 늙어서 그렇지.
봐봐.
늙어서 그렇다고.
뺨 대봐, 뺨.
늙어서 그렇다고.
피부 좋으시네요.
그래서 니네 구독자들은 나보고 다 괜찮다잖아. 옛날에는 우리가 좀 많이 들었는데. 안녕하세요.
밥 잘 챙겨 먹으라고. 엄마까지 병나지 말고.
아유,
어? 어.
이모를 줘야지.
아, 엄마 교통비나 해.
이모를 줘야지. 하는 날까지 열심히 장사해. 그래야지 숙제라도 내지. 어? 맨날 빨빨거리고 여행이나 다니고 뭘 하잖아. 이거 슬리퍼 신고 왔다고 얼마나 사람들이 거기다가 댓글에다가 거기 해놨어. 욕하고 미쳤다고 그러고 호라이라고 그러고. 아유.
밥 잘 챙겨 먹고 병나게 하지 말고. 가요.
아, 엄마랑 밥 한 끼 먹고 가게로 복귀합니다. 대전 이모가 둘째 이모였네요. 엄마 바로 밑에 6살 차이인데 저러다 엄마가 병나는 건 아닌지 모르겠네. 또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친구!